안녕하세요. 네, 컴퓨터공학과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영상 처리 및 실습 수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복잡하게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가볍게 영상 처리란 무엇인지 아주 가볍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설명드리고, 그리고 또 간단한 리포트 하나 나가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해야 되겠죠. 얼굴을 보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웹캠이 고장이 나가지고 이제 지금 목소리밖에 녹음을 할 수가 없어요. 녹화가 안 돼서 아쉽지만 제 얼굴로 인사드리는 거는 다음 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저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다가 최근에 이제 3월 1일자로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옆에 근처에 있는 동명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고요. 또 그전에는 서울에 있는 한양대학교, 또 그전에는 몽골에 있는 몽골국제대학교, 많이 여기저기 이제 다녔죠. 네. 거기서 이제 교수, 연구교수 등으로 이제 쭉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도했었고요. 이번에 부경대학교에 와서 여러분과 만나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기 있는 눈 사진하고 벚꽃 사진은 일본 사진이에요. 일본에 제 박사과정 공부할 때 거기서 봄과 겨울의 사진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겁니다. 눈 엄청 많이 왔죠? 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집 문이 잘 안 열리더라고요. 억지로 열고 나가가지고 보니까 네. <laughs> 마당에 세워놨던 자전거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열심히 삽으로 퍼가지고 길을 만들어낸 자전거 꺼낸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자, 저희 가족 사진이고요. 제 프로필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영상 처리를 하게 됐는데요. 영상 처리가 뭐냐 하면은 영상을 처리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영상을 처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뭔가 처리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변형을 시키는 거죠. 가공을 하는 거죠. 쓰레기 처리. 이렇게 하면 쓰레기가 있는데 쓰레기를 어딘가에 이제 넣어가지고 없애보내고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거. 쓰레기 처리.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처리라고 했을 때 이제 사진을 처리한다, 데이터 처리 이런 거 많이 쓰는데요. 사진을 뭔가 분석하거나 변형시키거나 뭔가로 우리가 이게 뭐다라고 인식하는 것까지 이제 포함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화면을 보시면 왼쪽에 이제 네덜란드의 그 운하 사진이 있죠. 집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받아가지고 이 사진을 흑백으로 바꿔보고 싶다. 흑백으로 바꾸는 이런 처리.
이런 것이 영상 처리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이런 영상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게 이론이 많아요. 이론이 많은데 이론만 공부하면 힘들기 때문에 실습을 병행해 가지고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론 반, 실습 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과제와 기말고사, 중간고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을 영상 처리 프로그래밍 중급자로 만들어내는 것이 이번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가볍게 영상 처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기말고사 각각 1조씩 들어가 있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영상 처리 및 실습, 이제 일주일에 한 번 4시간씩 이제 저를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영상 처리를 하는 이제 프로그램 방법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는 일단 C를 사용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영상 처리를 하는 거를 일일이 C로 코드를 다 짤 수도 있어요. 다 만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사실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라이브러리를 이제 어떻게 하면 잘 사용을 할 것인가 하는 것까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enCV라고 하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면은 그래도 조금 쉽게 영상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차별로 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강의 및 내용은 이제 여러분 지금 봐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목표는 뭐냐? 이번 15주, 이번 학기가 끝날 때의 목표는 여러분이 이제 간단한 포토샵을 만드는 거다. 이제 영상을 편집하는 프로그램, 포토샵처럼 그런 이제 뭔가 대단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포토샵의 기능 일부를 여러분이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를 목표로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많이 좀 힘들 수 있어요. 어떤 게 힘드냐면 과제가 계속 나갑니다. 자, 제가 이번 학기에 수업을 4개를 맡았는데요. 이제 4과목 중에서 과제가 제일 많은 수업이 이 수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도저히 과제를 많이 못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과감하게 드랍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예, 과감하게 이제 다른 걸로 옮겨가셔도 괜찮고요. 그럼 과제는 매주 나갑니다. 어떤 과제가 나가냐 하면은 그렇게 매주 나가긴 하는데 매주 분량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수업 내용을 정리해서 올리는 거. 자, 많이는 안 시킬 거예요. 그래서 수업 내용을 A4 한 페이지로 정리해서 올리는 거를 매주 할 겁니다.
예, 사실 이제 리포트 채점하려면 이제 저도 보통 일이 아닌데, 일단은 이렇게 안 하면 이 수업은 이렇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매주 내용이 바뀌어요. 한 번 올 때마다 이제 내용이 팍 진도가 팍팍 나가고 전혀 얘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전주에 했던 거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그 다음 주에 오면은 이제 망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요 15주 동안 결석하지 않도록 주의하기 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결석을 하더라도 책을 보고 여러분이 수업을 이렇게 잘 백업해서 따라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은 이제 4시간이죠. 그죠? 4시간입니다. 4시간 중에 반반 나눠서 반은 제가 이제 실습하면서 설명하면서 이런 것들 병행해가지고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반은 여러분이 직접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실습을 진행할 겁니다. 네. 성적평가는 출석과 태도가 30%, 출석이 20%, 태도가 10%일 겁니다. 태도는 이제 여러분이 특별히 수업 시간에 저하고 이제 막 이제 싸운다든지 <laughs> 아니면 이렇게 학생들끼리 싸운다든지 뭐 이런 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리고 수업 시간에 딴짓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한다든지 이제 뭐 이런 식의 이제 태도 부분에서 점수가 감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굉장히 태도가 좋다, 눈에 띈다, 이렇게 되면 태도 점수가 살짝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과제와 실습이 20%, 중간고사 20%, 기말고사, 기말 프로젝트 30%. 기말 프로젝트는 일단 계획이 되어 있고요. 기말 프로젝트하고 기말고사가 아마 두 개 같이 나갈 예정입니다. 기말 프로젝트는 지금 계획으로는 이제 1인 1 프로젝트로 지금 진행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상황 봐가지고 팀 프로젝트로 이제 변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책은 요겁니다. OpenCV로 배우는 영상 처리 및 응용. 네, 출판사에서 나온 거고요. 책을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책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에 따라오는데 이렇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사실 책값이 만만치 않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책을 꼭 구매해서 이렇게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이 끝났습니다. 사실 이제 다른 과목들은 보면 이제 제가 뭐 30분씩 녹화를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번 과목은 이제 수업이 제가 이제 첫 시간에 진행을 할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는 이제 수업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하는 거고요. 이제 오늘 수업한 내용은 거의 없죠. 그죠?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고 해서 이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하냐 하면 영상 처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A4 한 페이지로 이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제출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제시된 샘플 파일을 사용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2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파일을 사용해서 이렇게 제출해 주시고, 뭐 다른 파일을 사용하면 이제 감점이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친구 거를 카피한다든지 혹은 인터넷에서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붙여 넣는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상당한 이제 감점 혹은 0점 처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벼운 introduction 듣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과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